자, 기상술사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재밌으면 많이 키우고 아니면은 딸내미 그냥 쌀만 주워 오라고 시키죠. 일단 프리셋 좀 한번 볼게요. 우리 프리셋 미녀들 좀 있나? 아, 이게 <laughs> 옛날에 아이돌 사마가 어서오고. 아, 왜 이렇게 느낌이 없냐. 아, 안되겠다. 잠깐만. 우리 그 아가 그거 잠깐 갖고 와야겠는데? 쌍둥이로 가야겠는데요? 우리 아가 이뻐요. 여기다가 저장하고. 아, 이뻐졌다. 아, 이제 좀 이뻐졌네. 그죠?
점이라도 박자.
점 박을까? 잠깐만. 점 박을 수 있어요 이거? 아니 <laughs> 씨. 아니 이런 게 있었어? 아니 뭐야. 아니 누가 얼굴에 이런 낙서를 해. 아이, 그냥 머리색만 바꾸자. 안되겠다. 여거로 갈게. 한 요 정도로. 닉네임. <clears throat> 도화가는 아이돌이었으니까 얘는 기상캐스터로 간다. 일단 기상캐스터 바꾸고 시작해.
삼구름 액상술사가 낫겠다.
아, 또! 다 만들었잖아! 아, 근데 액상술사 좀 느낌이긴 하네. <laughs> 액상술사 삼구름. 아, 맞다! 저희 가족의 강아지가 여기 껴있는데 밖에 내보내서 지키라 해야겠어요. 우리 새로운 구름이 들어왔으니까 새로운 가족. 일단 이거 그냥 누르면 되나 이렇게? 그렇지! 자, 흰색 우산 바로 뽑았고. 아, 깔맞춤 안 된 거 좀 에반데 이거?
배가 불렀네.
뭐, 아니 뭐 이거 가지고 그래. 검은색! 나이스. 검은색으로 맞춘다. 아! 아! 에바야! 아! 씨, 뭐야! 아, 씨발. 또 사죠? 어? 아, 뭐야. 아, 두 개네? 이러면 할만하지. 나 지금 뭐 20 몇 연속 지금 안 떴다고? 말이 안 되잖아 그거는. 기상술사 오늘 여기까지 키워봤고요. 재밌는 캐릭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쁘긴 하네. 또 맞춰놓으니까 또 괜찮네. 자, 깎아볼게요. 하지 말라는 거야? 뭐야? 왜 이래? 아이, 65잖아! 75잖아! 아, 이게 아니! 아니! 이러는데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77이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 많은 거 말했나? 티키타카다. 티키타카. 티! 어? 아, 다주 누나 전화 뽑기 멸망 중이야? 나보다 망했어? 아! 재물, 재물. 제발 재물. 아, 스택 빨렸네. 아, 내 돌 스택 빨렸네. 아. 씨발년아! 아, 진짜 더럽게 안 깎이네. 아. 아!
오, 슈발, 잠깐만. 어? 떴다 이거, 떴다 이거 무조건인데? 아니 이거 억까당했잖아. 이거 확률이 이게 말이 안 됐다니까. 이렇게 된 게. <clears throat> 와 진짜! 귀신이 붙었나? 그래, 난 예전에도 돌 이렇게 깎았어. 기억하지? 그때 그 장면. 가자! 아 진짜 존나 아깝네 씨발. 아 안되겠다. 이거 45까지는 나 정배라 생각하고 박아야겠는데요? 아니 왜냐면 오늘 45를 너무 실패해. 35까지는 인정인데 45 그냥 위에 붙일게 그냥. 이거 봐. 그 장면. 6개만 하면 돼. 6개만 하면 돼. 가자! 아이씨, 너무 힘없어. 너무 힘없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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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45면 꽤 높거든요? 아 고생했다. 원한 질풍 돌대 타대 저밭. 일단 이거 시너지를 두 개 돌린 다음에 기류 역류 기류 역류 기류 역류 기류 역류 약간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거 치적 공유속 기류 역류 공유속 기류 역류 기류 역류 치적. 아 씨발 뭐야! 리 좀 가능할까요? <laughs> 아 뭔 느낌인지는 알겠죠? 바드 갈걸. 아 잠깐만 씨발! 아!
리트가 나야.
아니요, 이거는 그냥 하셔도 돼요. 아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각성기! 아 에바야!
재밌어 보이네.
네, 재밌어요. 근데 일단은 스페셜리스트로 처음에는 도화가로 그냥 supporting 하다가 딜러 오니까 난 좀 재밌는 것 같아. 칼수. 그래서 병력일섬 쓰러 갑니다. 병력일섬! 데미지 뭔데? 안 맞은 거지? 병력일섬! 아! 잠시만. <laughs> 잠시만요. 잘못 봤나? 아니 병력일섬 맞추는데 왜 안 써진 거 안 맞는 거 같지? 카운터! 액상술사 3구름!
아직 노유물이니까 트포도 없고 노유물이잖아. 오지마 이 새끼야! 이거 부쉈어? 방금 부셔졌나? 아? 야 이거 뭐야! 아니 씨발! 아니 뭐야! 뭐해! 땅랩들이라서 그런가? 화이팅! 땅랩팟으로 왔어요. 땅랩팟으로. 아니 뭐야! 아이 씨발 뭐해! 아 새끼 뭐해! 아니 뭐해? 아니 누가 문제야? 고로시 하세요. 파티원분들 누가 문제예요? 한 명만 걸린 거 아닌데? 집중합시다. 오 뭐야? 오 쉣! 사기캐. 여우비 키고 평타딜 가능? <laughs> 평타. 아 잠깐만. 아, 근데 평타가 센데? 뭐야 잠깐만. 어? 이거 잘못 봤나? 아니 뭔가 평타가 센데요 생각보다? 한번 이거 해볼게. 평타로 해본다. 평타로. 자 아덴 키고. 아 씨발. 풀어줘 풀어줘. 나 풀어주셈. 평 어디 갔어? 아 꺼졌다. 와 1억 7,900만! 아직은 뭐 애기니까 아직.